내일 죽어도 여한없는 삶을 사는 방법. 1. 행복을 구걸하지 마라. 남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행복과 불행이 결정되는 것은 내 인생의 칼자루를 남이 쥐고 있는 것이다. 남이 어떻게 하든 나는 아무 문제 없다는 자기 중심을 딱 잡고 당찬 마음으로 내 인생을 살아가야 한다. 이 인생에는 정답이 없다. 우리 모두는 각자가 선택한 대로 살다가 갈 뿐이다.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떤 선택을 했건 그에 따른 책임을 지면 된다. 산모르면 물어서 알면 되고 틀리면 고치면 되고 잘못했으면 뉘우치면 된다. 이것이 어떤 조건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방법이다. 4. 잘산 인생은 높은 자리에 오르고 성공한 것이 아니라 내일 죽어도 여한이 없는 삶이다. 누구나 죽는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오늘 하루를 헛되이 보낸다. 그러니 최선을 다하는 하루하루를 쌓아나가서 죽는 날 여한을 남기지 말아야 되는 법이다. 마이너스 법륜 스님 마이너스.